이 말을 하고 싶었어. 네가 이 세상 어디에 있건 내가 꼭 다시 만나러 갈 거라고. 한 가지는 분명해. 우리는 만나면 바로 알아볼 거야. 너는 누구지? 아, 너의 이름은?
いつもは尖ってた父の言葉が今日は
미츠하! 도망쳐! 꿈을 꾸긴 했는데 매번 기억이 안 난다. 참 이상한 꿈이야. 다른 사람 삶을 사는 것 같은 꿈. 꿈이 아니었어. 이거 어쩌면. 지금 거신 전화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너는 누구니? 그 애를 만나보고 싶었다. 아마도 그날부터.
혜성이 둘로 분열하여 무수한 유성이 생겨났습니다.
그것은 마치 꿈속 풍경처럼 아름다운 광경이었다. 그 애를 만나러 왔어. 미츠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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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이름은? 아!
もういいよ君は派手なくらいやその涙止めてみたいなだけど君は拒んだ
너의 이름은?
涙を見てわかった嬉しくて泣くのは悲しくて
괜찮아. 우린 꼭 만날 거야. 너는 왜 여기에 왔지? 그 사람은 누구? 잊고 싶지 않은 사람, 잊고 싶지 않았던 사람, 잊으면 안 되는 사람. 너의 이름은? 이름은?